안녕하세요. 2시에 만나는 강남다육 인사드립니다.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죠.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우체국 택배로 보내고 있고요. 신문은 분체 배송 보내고 있으나 현재 한파가 종종 있어서 배송이 간혹 지연될 수도 있다는 점 그저 안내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아라베스크 되겠습니다. 사이즈 10cm 정도고 가격은 4,000원인데 붉게 물들어 있는 아라베스크 한번 봐주시고 깔끔한 외두입니다. 자, 이 친구는 소인제 복륜금 되겠는데요. 복륜을 얼굴이 깔끔하게 얼굴 잡혀있죠. 사이즈는 7.5cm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가격은 8,000원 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매직잼 골드 철화예요. 속살이 노랗게 물이 들어있는데요. 이 친구는 가격 8,000원이고 12cm입니다. 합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분이 좀 있어요. 우리 사장님이 쌩얼이 이렇게 달려있는 애들 위주로 데리고 왔어요. 이렇게 쌩얼 달려있고 윤기도 잘잘잘잘 흐릅니다. 분체 배송 보낼게요. 자, 산딸기입니다. 산딸기 2두로 얼굴 잡혀 있고요. 사이즈는 7cm, 가격은 7,000원 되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약간 소형종이라서 따글따글하게 자라는 맛이 있어요. 동글동글한 산딸기 모양처럼 다져지는 산딸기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자, 이 친구는 스노이 엘리안 외두입니다. 주황색으로 물이 들고요. 저번에는 군생을 소개해드렸다면 이번에는 주황색으로 물이 드는 스노이 엘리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초반에 봤던 이렇게 아라베스크랑 나란히 심어주시면 지금 색감이 너무 예쁠 것 같고, 여기 위에 한번 보시면 빌게이츠 이 친구 깔끔한 외두로 참 귀엽지 않나요? 오늘 보조개가 쏙쏙 들어가는 빌게이츠 6,000원이고 사이즈는 8cm 정도 나옵니다. 자, 지금 사이즈가 무난무난하게 작은 아이들 위주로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름은 윈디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 집 윈디가 이렇게 속살에 보면 돌기가 나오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붉게 물이 드는 윈디고요. 가격은 5,000원 8cm입니다. 자, 이 친구는 클락비라고 해요. 클락비 빨간색 바디 강렬한 거 좋아하신다면 이 클락비도 추천드리고요. 7cm 나오고 오늘 이 친구 5,000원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개 합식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게 참 이쁜 클락비 여분이 좀 있으니까 한번 합식 추천드려 볼게요. 정말 귀여워요. 자, 미니 양비앙입니다. 가장자리로 붉게 물들어가는 중이고요. 따글따글합니다. 자, 가격은 오늘 4,000원이고 10cm입니다. 자, 여러분 작은 사이즈 찾으시는 분들이 종종 많이 계셔서 여기 이 친구 설원도 추천 드릴게요. 이 친구도 소형종이고요. 이름처럼 뽀얀 눈이 온 듯이 하얀 바디가 매력적입니다. 가격은 6,000원 6cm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피치앤크림인데요. 이렇게 세 포트 오늘 모둠으로 한번 해볼게요. 피치앤크림 합식하시는 분 있으시다면 이렇게 세 포트 갑니다. 이렇게 해서 10,000원에 한번 오늘 소개를 해볼게요. 동글동글하게 얼굴이 다져진 피치앤크림이에요. 하엽 정리만 하면 깔끔한 수형이고요. 사이즈는 보통 8에서 9cm 정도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노금 외두입니다. 단층 짱짱하고요. 이 친구 금종자를 머금고 있는 모노금 무지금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사이즈는 9cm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5,000원 소개해 볼게요. 자, 러우금 이 친구 단품인데요. 근데 색감이 너무 이뻐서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사이즈는 12cm고 가격은 10,000원, 맑은 핑크색 금이 잘 들어있는 러우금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청키인데요. 청키 친구를 보시면요. 청키가 납작한 입장에 통통한 게 특징이거든요. 원종 청키 되겠고요. 목대 좋아요. 목대 좋아하시는 이모들 추천드리면서 원종 청키 8,000원이고요. 내려놓고 사이즈를 재보도록 할게요. 자, 내려놓고 사이즈는 가로는 14cm, 세로는 12cm 나오는 원종 청키 되겠습니다. 가격 8,000원이고 지금 쌍두로 이렇게 여유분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합식하시는 걸 추천드려 볼게요. 자, 아이브도 이제 저희 매장에서 오고 분갈이 했는데 이제 이 친구 그 색도 빨갛게 속살이 물이 들어있는 상태예요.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4cm 정도 이 친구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속살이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브 되겠습니다. 이 친구도 괜찮고 이 친구도 괜찮아요. 이렇게 밥이 하나같이 다 많고요. 이 친구 가격 10,000원이고 이렇게 동글동글하면서 속살이 피망 드는 모습이 매력적인 아이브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묵은둥이 마타 되겠습니다. 사두분생 되겠고요. 붉은색 바디가 매력적이고 사이즈는 10cm, 가격은 8,000원 소개해볼게요. 와, 깔끔하죠? 이클립스 외두고요. 속살이 이렇게 찐보라로 보석처럼 빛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가격 5,000원이고요. 사이즈는 9cm 정도 나오네요. 자, 여러분 베르테르 없으시다면 꼭 키워보세요. 짙은 하얀 뽀얀 분 바디에 뒷면으로 해서 핑크색으로 물이 들 때 정말 귀여운 베르테르가 되겠고요. 가격은 6,000원 8cm입니다. 자, 데룰루입니다. 데룰루가 볼 때마다 사이즈가 쑥쑥 자라고 있는 건강한 친구인데요. 뽀얀 바디에 핑크색으로 꼬치점 찍을 때 이쁘죠. 데룰루 이 친구 오늘 8,000원이고 15cm입니다. 자, 오늘 작은 사이즈로 거의 소개를 해드리는 것 같은데요. 이름은 앨리스 블루라고 하고 가격은 6,000원입니다. 사이즈는 8cm고요. 손톱이 이렇게 검은 손톱을 콕콕콕콕 찍어가는 앨리스 블루. 자, 손톱이 매력적이죠. 전체적으로 항공샷입니다. 따글따글하게 다져져 있네요.
자, 이번에는 엘리샤 되겠고요. 원래 가격 12,000원인데 오늘 10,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엘리샤가 약간 이쪽에 가장자리 쪽으로 은근한 깨멍이 들면서 붉은색으로 물이 들 때 이쁜 엘리샤입니다. 15cm고요. 10,000원입니다. 자, 깔끔한 외두 에케문스톤입니다. 옆모습 보시면 단층 아주 짱짱하고 저희가 분갈이해서 키우기 때문에 이 친구 상태 윤기도 나고 건강합니다. 사이즈는 10cm 정도, 가격 5,000원 소개해볼게요. 자, 루돌프입니다. 루돌프 오랜만에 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빨간 꼬치점 찍을 때 이쁘고 가격은 5,000원 13cm. 오늘 외두 친구들이 좀 많죠. 자, 테디베어입니다. 이름이 참 귀여워서 저도 이 친구를 좋아하는데 그 이름만큼이나 속살이 노랗게 물이 들 때 참 이뻐요. 테디베어 솜털 있는 친구고 군생입니다. 사이즈는 11cm 정도, 가격 6,000원 소개해볼게요. 자, 온슬러입니다. 원래 온슬러 요 외두 하나였는데 어느새 이렇게 자구가 두 개 생겨가지고 삼두군생 되어 있는 상태고요. 가격은 오늘 6,000원이고 13cm 정도 나오네요. 와, 맑은 얼굴에 백봉 한번 소개해 볼게요. 아까 연속으로 그 외두들 소개하다 보니까 옆에 외두 백봉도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싶어서 한번 영상에 담아보고요. 묵은둥입니다. 가격 5,000원이고요. 12cm입니다. 자, 보라 수연입니다. 지금 수형이 동그랗게 언덕을 이루듯이 동그랗게 수형이 이쁘게 잡혀 있고요. 가격은 10cm 정도, 사이즈는 10cm 정도고 보라 수연 8,000원 되겠습니다. 밥이 많아요. 자, 핑크색으로 찐 분홍으로 물들 때 예쁜 이 친구 베이비볼 되겠고요. 삼두군생 8,000원이고 10cm입니다. 정말 찐 분홍으로 물이 들 때 예쁘고 볼이란 이름이 들어가면 동글동글하거든요. 민 종류처럼 그 친구처럼 동글동글하게 다져지는 모습 한번 봐주세요. 찐 분홍색으로 물이 드는 베이비볼이었습니다. 자, 이 친구 미니마 금 되겠는데요. 미니마 금, 그 복륜으로도 잘 금이 들어있지만 은근하게 끝쪽으로 가장자리 쪽으로 빨갛게 물들어 있는 모습입니다. 7cm 정도 나오고 가격 8,000원 소개해 볼게요. 자, 그 다음 크림티입니다. 크림티 쌍두고요. 은근하게 백분이 있으면서 뽀얗게 지금 주황빛인 듯 핑크빛인 듯 물든 모습, 묵은둥이라서 그렇겠죠. 가격은 12,000원이고 9cm 정도 나옵니다. 자, 이 친구는 드림로즈라고 해요. 드림로즈 거의 카렌 비슷하죠. 드림로즈 가격은 오늘 7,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사이즈는 9cm, 자구도 잘 치고 우리 초보 이모들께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자, 마리오도 굉장히 지금 맑은 노란빛이 참 이쁩니다. 사이즈는 9cm 정도고 밑에 자구들이 엄청 올라와 있어요. 거의 젤리처럼 맨들맨들한 입장입니다. 보이는 얼굴만 해도 거의 5두 이상, 6두 이상의 얼굴이 보이고 있고요. 마리오 10,000원 되겠습니다. 자, 부케도 굉장히 빨간 라인 참 이쁜 친구인데요. 화려하죠. 가격은 5,000원이고 9cm 정도, 물반응도 좋고 뒷라인이 붉게 물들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름은 트윈베리라고 하고요. 지난번에 철화를 소개해드렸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오두군생 트윈베리 되겠고요. 자, 오늘 이 친구 6,000원이고 9cm입니다. 자, 이번엔 석영인데요. 석영 군생이 가격이 너무 착해요. 가격은 5,000원이고요. 맑은 주황빛으로 물이 들 때 이쁜 석영 되겠습니다. 자, 이번 원종 추비반이 되겠고요. 쌍두로 잡혀있고 찐보라로 물든 모습입니다. 가격 6,000원이고 9cm 정도 나오네요. 자, 이번에는 핑크 다이아 소개해볼게요. 지나가다가 너무 이뻐서 영상을 한번 담아보는데요. 사이즈는 15cm 정도 중품소의 사이즈고요. 가격은 16,000원 핑크 다이아 되겠습니다. 잎장 모두 깨끗하면서 윤기도 나고 있어요. 옆모습 손톱 날카로우면서 잎장이 일단 제일 깨끗하다는 점 말씀드려봅니다. 자, 이 강렬한 페라가모도 봐주세요. 사이즈는 14cm 정도고 지금 잎장도 단층도 정말 좋고 뒷면, 앞면 모두 찐 자주빛깔로 물들어 있는 상태입니다. 가격 24,000원인데 오늘 특가 20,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얼른 데리고 가세요. 화려하게 물들어 있습니다. 자, 핑크 딥스입니다. 핑크색 라인 탈 때 정말 귀여운 핑크 딥스인데요. 지금 군생으로 따글따글하게 얼굴 잡혀있는 상태고요. 옆모습 언덕을 이룰 정도로 밥이 큼직큼직합니다. 사이즈는 16cm 정도 나오고 가격은 22,000원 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허니핑크라고 하는데요. 허니핑크는 잎장이 좀 더 통통해요. 아까 봤던 핑크 다이아와 비슷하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잎장이 통통합니다. 사이즈는 15cm고요. 원래 가격 16,000원인데 오늘 14,000원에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로잘리나인데요. 로잘리나가 3두로 얼굴 잡혀있고 가격은 10,000원 되겠습니다. 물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요. 사이즈는 10cm 정도, 가격 10,000원. 로잘리나 무난하게 키우기 쉽고 분지도 잘해서 군생 만들기 쉬워요. 초보 임원님들께 추천드려 볼게요. 벌써 속살 보시면 분지하려고 여기 자세 잡는 거 보이시죠? 로잘리나입니다. 자, 이번에 플라멩고 쌍두인데요. 지금 맑은 주황빛으로 목대도 이렇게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친구 사이즈 19cm 정도 나오고 저번에 군생을 24,000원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하지만 이 친구는 쌍두니까 오늘 15,000원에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대품입니다. 대품 몰로킨 소개를 해볼게요. 몰로킨 동글동글한 얼굴 때문에 우리 사장님이 굉장히 좋아하는 국민 다육이 중 하나입니다. 저 멀리서 항공샷 한번 찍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옆모습도 찍어드릴게요. 가격은 50,000원이고요. 사이즈 재볼게요. 사이즈는 23cm고 요대로 분체 배송 보내드립니다. 몰로킨이었어요.
제 이름은 브링클스 블루 철화인데요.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 두 개 들어왔는데 이 맑은 브링클스의 분이 있으면서 끝쪽으로는 가장자리로는 여기 핑크색으로 물든 모습이 굉장히 이뻐서 오늘 영상에 담아봅니다. 이 친구는 좀 고가라서 오늘 가격 8만원 되겠고요. 저희가 분갈이 다 해놨고 요대로 보내드릴게요. 사이즈 이렇게 큼직큼직합니다. 일단 철화 엮임 상태 한번 봐주시고요. 저 멀리서 봤을 때 이 물듦이 너무 이쁘네요. 사이즈는 현재 16cm 정도 나오네요. 자, 이 여러분 라운드 핑거 이 친구 꼭 키워보세요. 둥글둥글한 입장이 정말 매력적인데 이렇게 목대도 좋고요. 약간 백봉 비슷하지만 백봉과는 다른 라운드 핑거라고 합니다. 동글동글한 입장이 정말 귀여운 친구고요. 은근하게 좀 주황빛으로 물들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얼마나 건강한지 목대도 좋으면서 자구가 밑으로 두르고 있어서 총 5두군생 되겠습니다. 자, 라운드 핑거 되겠고요. 가격은 24,000원 21cm입니다. 자, 여기는 핑크 아르바 되겠는데요. 핑크 아르바 전체적으로 위에 한번 보시면 따글따글하게 자구들이 굉장히 많죠. 핑크 아르바 되겠고요. 사이즈는 현재 25cm 정도로 대품, 왕대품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핑크핑크 하면서 밑에 자구들이 되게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 친구 오늘 4만원 되겠고요. 핑크 아르바, 일반 아르바와 다른 핑크 아르바 소개를 해볼게요. 자, 그 다음 후렛인데요. 후렛이 육두군생이고 일단 멀리서 봤을 때 이렇게 윤기가 잘잘잘잘 흐르고 속살이 보석처럼 다져진 묵은둥이 후렛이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16cm 정도 중대품 사이즈고요. 가격은 24,000원 소개해볼게요. 자, 안젤라입니다. 안젤라가 지금 진한 주황빛깔로 화려하게 물이 들어있는 상태인데요. 원래 가격 2만원인데 오늘 18,000원에 소개해보면서 15cm입니다. 자, 이런 원종 플로아입니다. 저는 이 친구가 약간 플로리디티와 비슷한 생각이 들지만 좀 더 입장이 도톰하면서 일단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색감이 너무 화려하죠. 그리고 이 친구가 물건인 게 이 생장점이 파괴되면서 자구들이 뽀글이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옆모습 보시면 굉장히 통통합니다. 이모들 빨간 거 좋아하시잖아요. 빨간색 다육이. 이 친구 추천드려 볼게요. 원래 가격 35,000원에 이렇게 적혀 있는데 오늘 28,000원이고요. 16cm입니다. 자, 데비 군생입니다. 데비가 사두에다 밑에 자구가 계속 올라오고 있는 상태고요. 사이즈는 15cm 되겠고요. 가격 오늘 14,000원에 소개해 볼게요. 자, 수련철화 되겠습니다. 이 수련철화 보시면요. 저희 집에서 사장님이 정말 이쁘게 키우셨거든요. 여기 쌩얼들이 당연히 있고 저희는 쌩얼 있는 철화를 좋아하니까 이렇게 쌩얼이 있으면서 위로 한번 보시면요. 여기 뒤에도 쌩얼들이 뽀글뽀글, 와, 여기 대박이죠. 여기 쌩얼들이 풀린 얼굴들, 그리고 철화가 중간중간 있으면서 수련이 색감이 참 이뻐서 이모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좋아하시더라고요. 딱 그 색감처럼 핑크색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가격 오늘 3만원 되겠고요. 사이즈 작지 않아요, 여러분. 사이즈 23cm로 사이즈 대품 사이즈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오늘 마지막 몰로철화인데요. 일단 이 몰로철화 일단 가격은 5만원이에요. 여기 사이즈가 일단 대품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짱짱하게 밑에 쌩얼들이 3개나 두르고 있는 상태고요. 항공샷 보시면 입장이 굉장히 통통합니다. 자, 몰로철화 수형이 굉장히 이쁜 상태라는 점 강조드리고 싶고, 사이즈는 23cm 정도, 가격은 5만원 되겠습니다. 분체 배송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매장을 둘러보면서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아이가 있다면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길 바라면서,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